네, 오늘이 7월 23일입니다. 23일이고요. 산란하는 이제 이런 것을 전부 다 내검을 해서 나무통에 지금 일상이왕을 계속 지금 맞춰가고 있죠. 지금 이제 안에 지금 단상 요것을 또 일상이왕을 또 해서 계상을 또 올릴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스티로폴 통해서 산란하는 거 찾아서 여기다가 이제 왕 두 마리씩 양쪽으로 좌우로 칸막이를 해서 왕 두 마리씩 넣어서 일상이왕군 계상을 다시 또 만들어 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앞에도 지금 이제 벌들이 많이 이렇게 나와 있죠. 앞에도 많이 나와 있고, 이렇게 보시면 앞에도 많이 나와 있죠. 그리고 이쪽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즉 소문이 앞으로 하나 있고 뒤로 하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이제 화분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산란을 많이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전부 다 일상 이왕을 해서 계상을 지금 다 올려놨죠. 2매 3매 같은 경우는 단상으로 일상 이왕분을 만들어 놓고요. 일단은. 그래서 벌이 밖으로는 많이 나오고 밀리기 시작하면 위에 계상에 또 소비를 증수하면서 다시 또 작업을 또 해서 계상을 맞춰 나가죠. 이런데 이렇게 이제 보시면 유통을 좀 한번 잠깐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일상 이왕군으로 해서요. 가운데 칸막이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소비가 들어가 있고요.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네, 잘 보이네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 반대쪽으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소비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뒷벌이 넘치면 이제 증수가 들어가려고 오늘 지금 뒷벌이 넘친 것이 좀 여러 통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은 증수를 좀 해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이와 마찬가지로 일상 이왕으로 또 산란하는 것을 찾아서 앞에 줄을 이 앞에 줄을 다시 계상을 올려갈 겁니다.